이제 선교본부장 정동화 장로님 나오셔서 2022년도 사업 보고 및 23년도 사업 계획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예, 제가 자주 나오네요. <laughs> 사실은 제 순서는 원래는 그 사무총장 되시는 이문홍 장로님께서 원래 순서 맡아서 진행하는 게 저희들의 어떤 그 순서에 담당하시고 하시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문홍 장로님께서 지금 그 몸이 편찮으셔가지고 아마 이번 주나 아마 수술을 받으실 것 같은데요. 그래서 제가 대신하게 됐습니다. 그러면 2022년도 실버 선교회가 한 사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사무국 사역 내용입니다. 사무국에서는 2022년 2월 28일 총회를 하였고, 또 8월 13일 날 창립 20년 기념식을 예배를 가졌습니다. 그 자리에서 지난 20년간 실버 선교회를 위해서 수고하신 세 분에게 공로패를 수여했습니다. 박노시 장로님, 원성호 목사, 김용남 목사님. 그리고 감사패는 20년 동안에 훈련원을 많은 교회에서 저희들이 실시했습니다. 그래서 그 훈련원을 위해서 장소를 제공하고 물심양면으로 지원한 13개 교회들에게 감사패를 수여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참고로 저희 그 실버 선교회가 그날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800, 거의 900명이 되는데, 이 900명 정도가 지금 참여한 교회가 현재 한 110개 교회입니다. 110개 교회. 놀라셨죠? 그렇게 많은 교회가 뉴욕 뉴저지 지역에서 실버 선교회 회원으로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선교본부입니다. 선교본부에서는 3월 18일부터 19일까지 난민선교 컨퍼런스를 참가했고요. 필그림 선교교회가 주관하는 데 참가했습니다. 그다음에 5월 30일부터 6월 4일까지 데이튼 지역에 난민 사역을 실시했습니다. 17명이 함께 가서 사역을 했습니다. 9월 17일부터 9월 24일까지 쿠바 단기 선교를 실시했고요. 23명이 참석했습니다. 그리고 10월 5일부터 10월 8일은 시라큐스 난민 지역에서 사역을 실시했고 6명이 참석했습니다.
아무래도 팬데믹이 아직 완전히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해외 선교는 아직까지도 2022년만 해도 활성화 안 됐고 본격적으로 23년에는 많은 부분에서 저희들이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 그 다음에 선교 훈련원은 3월 7일부터 5월 22일까지 37기 실버 미션 스쿨을 줌으로 개강해서 16명이 수료했습니다. 그 다음에 5월 20일부터 8월 5일까지는 저희 실버 선교가 지원했습니다. 여기는 그래서 남부 뉴저지 지역에 실버 미션 스쿨을 개설해가지고 세계교회가 중심이 돼서 28명이 수련했는데 이분들은 실버 선교의 그 훈련원 어떤 수료생은 아니고요. 독립적으로 저희들이 서포트해서 수료한 분들입니다. 그리고 8월 22일부터 11월 14일까지 38기가 All Nation 교회에서 이루어져 가지고 17명이 수료를 했습니다. 그래서 아까 우리 김종훈 목사님 말씀하신 이제는 이번 39기가 끝나면은 약 한 900명 정도가 이제 아마 수료생이 배출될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교육부에서는 1월 3일부터 2월 21일까지 박재진 목사님이 강사가 돼가지고 12명이 선교 코칭 세미나를 실시하고 강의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3월 27일부터 4월 3일 두 차례에 걸쳐서 저희들이 20주년을 맞이하면서 실버 선교의 정체성과 또 실버 선교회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가는 게 선교회로서의 어떤 바람직한 방향인가를 진단받기 위해서 미션 달라스에 있는 그 코칭 그룹들이 있습니다. 한국 미션 퍼스펙티브를 중심으로 이루어지는 코칭 선교사, 전문 선교사들이 어떤 그 코칭 그룹을 하고 있는데 이 코칭 그룹 때 저희들이 어떤 그 코칭을 받았습니다. 그 다음에 홍보부에서는 그 총회, 선교학교, 교역 등의 광고를 실시했고 특별히 지면의 복음뉴스에 Missional Life 기사를 매월 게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IT 웹부에서는 지난 20년 동안에 좀 있었던 그 저희 실버 선교회 웹사이트의 여러 내용들을 현재 수정하고 보완하고 디자인을 변경하는 작업을 계속 업데이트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보 기도회는 1월부터 10월까지 매월 셋째 주에 실시했고요. 11월, 12월은 그 중보 기도 부장으로 계신 이재섭 전도사님께서 교회 개척을 하게 됨으로 인해서 현재 리더가 빠진 상태로 잠시 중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총동창회가 굉장히 활성화되어서 4월 30일 날 브루드호프 공동체에서 창립 20주년 기념으로 저희들이 함께 그런 공동체 생활하는 곳을 방문하고 그들과 함께 예배도 드리고 함께 행사를 실시했습니다. 그리고 5월 17일엔 다윗성극 관람을 했습니다. 약 37명이 다녀왔고요. 9월 27일에는 제2회 총동창회장배 골프대회를 저희들이 버크셔 밸리 골프장에서 실시했고 43명이 함께 참여했습니다. 이상 2022년이 이루어졌던 실버 선교회의 사역 보고를 말씀드립니다. 의문점, 사업 계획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계속 사업 계획 말씀.
2023년도 사업 계획은 사무국에서 사무실 임대를 하여서 간사를 두고 대협력 업무와 선교사들과의 네트워크를 형성해서 좀 더 체계적이고 활성화된 그런 실버 선교회의 어떤 조직을 강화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20년 행사로서 선교대회와 비전 선포식이 지금 저희들이 5월달과 8월달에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선교본부에서는 난민 선교, 함께 다민족 선교를 데이튼과 시라큐스, 패터슨, 맨하탄 지역으로 좀 더 확장하는 사역을 지금 실시하고자 합니다. 특별히 CCC 대학생 선교를 후원하는 사역을 지금 한 거의 한 6개월 정도 지금 이제 실시하고, 3개월 했고요. 6개월 정도 더 해서 일단 저희들이 한 1년을 좀 서포트 해보고 나서 거기에 따른 평가 후에 사역에 대해서 보고를 드리려고 합니다. 해외 선교지를 다변화시켜서 이미 쿠바를 다녀왔지만은 페루라든지 또 과테말라 다 여러 지역에 저희들이 선교지를 다변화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미 작년에는 저희들이 가뭄이 있어서 과일을 먹지 못했는데요. 재작년에는 과일을 드셨겠지만은 저희들이 농축 선교 사역이 이제 한 3년째로 들어가면서 좀 더 어떤 결실들이 나타날 것 같습니다. 특별히 올해는 과수원 펜스를 설치하고 급수 시설을 좀 더 보강해서 이경아 선교사님 말씀대로는 아마 올해는 맛있는 과일을 먹을 수 있는 거죠?
아멘.
<laughs> 하여튼 저희 기도하시고 몇몇 분들이 아주 거의 크리스찬 아카데미 과실이 있는 데를 가서 사역을 계속 하고 계십니다. 그 다음에 음악 선교 사역이 이미 이제 아까 저희들이 새로 임명하신 심영규 목사님을 중심으로 찬양 캠프하고 음악 선교의 밤을 실시하고자 합니다. 또 주거환경 개선 사역에서는 집수리 사역을 위해서 장비도 보충하고 특별히 차량 구입을 저희들이 좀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저희들이 사역 내용을 회원들한테 다시금 공지하고 어떤 fundraising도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이 실버 선교사 및 선교사 매뉴얼을 정립을 지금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좀 이렇게 여담으로 드리면은 아까 목사님도 20명에 대해서 이렇게 외우라고 그러는 건 무리라고 말씀하셨지만은 아무래도 이렇게 대화가 이루어지고 나면은 이렇게 많은 분들이 다 잊어먹는 게 많아가지고 그래서 앞으로는 사역에 대한 매뉴얼을 만들어서 그 매뉴얼에 준한 선교사 후원이라든지 또 양성이라든지 또 어떤 임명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매뉴얼에 의해서 저희들이 추진하고자 하고 지금 상당 부분 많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후원교회 사역 공유 및 협력을 하는데요. 한 예로 지금 저희들이 3월 9일 39기 이번에 열리는 그 연합교회에서 저희들이 함께 6명이 가서 예배를 참석했는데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연합교회에서. 그래서 이게 정말 우리가 새로운 돌파구가 되겠다. 정말 그 실버 선교회가 초교파적으로 협력과 지원과 후원하는 건데 이런 부분을 저희들이 많이 소홀했다는 것을 이번에 경험했고요. 아마 이 그 후원교회하고 사역 공유 협력 사역은 좀 더 2023년에는 아주 활발하게 진행하고자 합니다. 그 다음에 선교지 선교사의 차세대를 후원하는 사역이 있고요. 특별히 순회 선교사를 정례적으로 선교지를 방문해서 회원들에게 자세한 내용을 보고하는 그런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훈련원에서는 다음 주에 열리는 39기하고 40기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점차적으로 실버 세대가 많아지기 때문에 이 훈련원 사역이 어느 때보다도 중요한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단기 선교가 실시되고요. 교육부에서는 후속 선교 교육 프로그램을 2회 실시하고자 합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저희들이 매년 그 선교 훈련원 그 수료를 하고 나면은 단기 선교를 가는데 그때 준비하는 게 조금 좀 미진한 부분이 많이 있더라고요. 할 때마다. 그래서 아예 이 프로그램은 기존에 우리 그 회원들을 포함해서 새롭게 수료하는 분들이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단기 선교를 할 것인가에 대한 교육이 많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저희들이 이 교육 프로그램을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선교 세미나도 계획하고요. 홍보부에서는 총회 및 실버 선교 스쿨 교육 관련 광고 활동도, 그 다음에 BogEum News의 그 기사 게재 등, 그래서 좀 더 실버 선교회가 많은 분들이 모르고 있다는 것도 아까도 그 자리에서 나눴는데요. 2023년에는 20주년을 맞이하면서 좀 더 체계적이고 효과적인 그 실버 선교회를 알리는 그런 일들을 하고자 합니다. 그 다음에 IT 웹부에서는요, 지금 계속 새롭게 그 리모델링이 되고 있는데요. 웹사이트를 새롭게 계속 그 업그레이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023년에는 아마 그 업그레이드된 내용이 거의 완성이 될 거로 생각합니다. 중보기도에서는 대면으로 월 1회 실시했는데 아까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중보기도 팀장님이 지금 사임을 해서 지금 2달 쉬고 있는데 곧 이 부분도 그 후속 그 담당 부장님이 오셔가지고 진행할 거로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총동창회에서 총동창회 조직을 새롭게 정비하고 신년 발해회, 총회, 야유회, 송년회 등을 실시하고자 합니다. 이상입니다.